여기는 원료 보관실이기도 하고 원료 분쇄기인데요. 이 분쇄기를 사신 그 국장님이 엄청 자랑했어요. 예, 독일제 분쇄기인데 맥아를 분쇄하는 도구죠. 여기에 맥아를 들어서 붓는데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여기 지금 있는 그 독일의 밤베르크의 예, 바이어만이라는 맥아 회사에서 대단히 큰 맥아 회사거든요. 한국의 그 맥주를 빚는 craft brewery들이 여기에 맥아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바이어만 음, 몰트가 여기 한 자루 들어가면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더라고요. 이 장비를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어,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비의 그 스위치, on off 스위치는 여기에 달려 있고요. 그래서 off는 영, 제로고, 어, on은 일로, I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도구는 사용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여기에 예, 자루를 넣어서 받고요. 곡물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에 있는 두 가지, 세 가지 버튼이 있는데, 예, 세 가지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은 곡물이 쏟아 나, 쏟아져 나오는 양을 조절하는 밸브고요. 그 다음에 이 밸브는 그 곡물의 분쇄도를 결정하는 밸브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더 설명을, 전문가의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렇지만 독일제인데 상당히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를 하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처음에 <clears throat> 얘를 좀 따놓은 상태예요. 이 통 하나에는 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들어가면 이렇게 소복이 쌓여요. 그 정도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요령은 이렇게 들고, 모든 건 무거운 거 들 때는 그 허리 쪽과 이렇게 가까워야 돼요. 떨어지면 허리가 다쳐요. 그래서 감싸 안을 듯 하면서 절반을 중간에 걸쳐요. 그죠? 걸치고 밑으로 내리면서 얘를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딱 털어줘야 되겠죠?
오, 한 포대 분량이네, 정확하게.
깨끗하게 됐죠? 그죠? 그리고 빈 나무 그 통이 이게, 이게 있는데 이 안에 거를 맞아 다 이렇게 털어줘야 돼요. 좀 덜 털려면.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얘는 이제 갈 정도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해야 돼요. 얘는 갈아서 밑으로 떨어지는데 이런 식으로 밑으로 집어넣어서, 네? 잘 보이세요?
네.
집어넣어서 당겨서 이렇게 받쳐주고 체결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와. 음.
이렇게 하면 체결이 끝이에요. 그래서 이거 받으면 얘가 그 꽉 차요. 그 저기 그, 어, 이십오 킬로그램가. 그래서 일단은 이게 돌려요.
이게 열어줘야 넘어가는 거지.
그리고 여기 레버가 있는데 얘가 열면은 여기 있는 거는 그냥 굵게 조정.
어.
얘가 여기 보면 홈이 작게 밑으로 내리면 작아지고 위로 올리면 넓어지는 거예요. 넓어지니까 덜 갈리겠죠. 그래서 이거 조절하는 거예요. 위아래로 조절하고. 이게 맥아입니다. 이거 맛을 봐도 돼요. 되게 달아요. 다음 단계. 다시 넣을 게 많아요. 온도 좀 줄여야 돼요, 이제. 끓여야 돼요.